왜 귀엽게 나왔죠? 불편하네요.
왜죠? 저 원래 귀여운데요. 네.
딱 이거 하나는 확실히 얘기해 드릴게요. 저는 캠을 키지 않는 거의 모든 순간에 방송할 때는 빤쭈만 입고 합니다.
잠깐만. 오케이, 빤쭈자.
여기는 견스튜디오입니다. 구독은 해주셨나요?
카라멜님, 저 투보라고 해요.
여러분 채팅 조금만 쳐서 <laughs> 대답을 해드릴지도 몰라요.
어, 예 아저씨.
내일 뭐 하지?
와, 뭐야?
했지.
여자친구가 삐지면은 항상 했던 게 짖어달라는 거야.
어?
<laughs> 짖어달라 가지고 왕왕 이랬, 이랬었단 말이야.
어, 저는 자러 가볼게요. 항상 사랑해요.
천원 감사합니다. 저도 사랑해요.
어머, 사랑 고백.
저기요, 쓰다듬어 줄래요?
<laughs> 아니, 여우님.
그대여 부디 눈물을 멈춰요.
와.
내 방송을 왔네. 잘했어. 근데
저도 어렸을 때부터 악기를 이거저거 많이 배웠거든요. 많이 배웠다기보다 누나가 하는 거를 따라하는 걸 좋아했어요. 뭐 누나가 태권도 학원 다닌다고 하면 엄마 나도 저거 누나랑 같이 배울래.
있지. 쓰다듬어줘.
내 몸에는 내공이 넘친다.
너무 극과 극 아니냐고. <laughs>
정수 하나에? 보석 하나에? 온전한 스킨 하나네?
와, 아 너무 박빙인데?
아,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 어쩔 수 없이
신화급이라고요? 마사카 프레스티지?
최종 우승하게 됐습니다.
규식님, 나 너무 박빙이야. 선택을 못하겠어.
사랑해.
어, 뭐야?
처음부터 그랬었고 지금도 난 그래. 그래서 미안하고 감사하고 그래.
너 지금 나 언팔한 거야? 언년이야?
<laughs> 언년이야.
그리고 또 레전드.
하?
그러니까 다 터졌더라고요. 자고 일어나니까 뭐 초록님네가 flex 하면서 되게
진짜 순수하게 제 방송 좋아하시고 너무 사랑해 주셨던 분들이에요. 근데 그게 도가 지나쳐가지고 자기 인생을 던진 거야. 하루 종일 쳐보니까 당연히 재미없지. 햄버거 콜라 아무리 맛있어도 씨발 삼시 세끼 내내 그거 처먹으니까 맛이 없지.
클립을 따지 말아주세요라고 부탁했는데 지금 클립 백십 개야 지금.
우리 코아. 이거 아니겠지?
슈크림빵 슈크림빵.
너무너무 맛있어요. 식빵도 필요 없어. 메론빵도 필요 없어.
크림빵 다 없애버려야 돼, 하여튼.
맞아요, 차비님.
잠깐만.
싫어. 저도 어지간하니 못하는 애였나봐. 이러고 이러는.
와! 와, 노래 너무 잘하신다.
아름다운 것과 마주쳤을 때 지금 곁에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고 떠오르는 얼굴이 있다면 당신 사랑하고 있는 거예요.
아, 어떡해.
그럼 그 아이에게 전해주겠느냐? 아주 많이 좋아하였다고.
아, 잠깐만. 와, 이렇게 둘이 만난다고?
잘했어. 생일 선물로 욕을 해줘야 되는 내 심정을 알까? 씨발, 생일 존나 축하한다 개새끼야.
와.
오래 살아라.
포상. 하!
아, 내가 잘한 건 아니고 저기 못했다?
다른 데서 받을 제가 받을 이유가 없기 때문에.
그들이 남자의 마지막 사랑이길 원하지.
갑자기 월드컵 하고 있어. 씨.
삐부님인 줄 알았는데 빠부였음. 이때 심장 덜컹했는데 뭔가 이상한 근데 빠부였음.
이거 걸어두겠습니다.
내가 밀당을 한다고? 뭔 소리 하는 거야 얘들아.
날 위해서 뭐든지 하겠다고요?
와.
엄마 나도 저거 누나랑 같이 배울래.
없더라고.
누나 하는 거 나도 할래.
없어가지고 이제 현타가 한 번 더 왔었어요. 그래서
아, 나 이거 잘 못하는데. 아, 잠깐만. 어쨌든 잘 자요. 다들 좋은 밤 되시길 바랍니다.
쓰다듬어줘. 그럼 안아줘. 그것도 안 돼? 뽀뽀해줘.
한 번 더 드려야지.
있지. 쓰다듬어줘.
어쨌든 잘 자요. 다들 좋은 밤 되시길 바랍니다. 잘 자요.
아, 너무 듣기 좋아.
처음부터 그랬었고.
아니.
내가 이렇게 웃고 있었으면 좋겠어.
와, 뭐야, 목소리 뭐야?
딱 십 초간 헤드폰 빼던지 스피커 딱 제로로 맞추세요. 어깨 포상 벌칙으로 드렸습니다. 개새끼야. 네가 사람이냐? 어? 개새끼야.
생일날인데도 불구하고 씨발 생일 존나 축하한다 개새끼야. 오래 살아라.
아, 몇 번 들어도 이렇게 웃기냐.
미안하고 감사하고 그래. 사랑해.
저도요.
오.
우리 훈이씨 배그도 잘하나 봐.
아, 내가 저기 못했다.
<laughs>
굵은 톤으로 문득 아름다운 것과 마주쳤을 때
아, 어떡해. 아, 근데 너무 대전이 좀 잘못됐었어요. 누부님이랑 더빛남님이었어요. 누부님 노래 너무 좋았는데 평상시 말씀하시는 목소리를 듣고 싶은데 노래 부르는 클립이었어가지고 아 진짜 고르기 너무 힘들었어. 내가 감히 골라도 될까? 아, 근데 빛남님 목소리가 나는 그냥 통화로 들어봤었잖아. 근데 평상시에도 목소리가 그냥 저러셔. 에, 빠차예요?
사랑해.
어, 세상에 첫 마디가 사랑이야.
처음부터 그랬었고
몰랐어.
지금도 난 그래.
모짜 아빠님은 성우를 계속 공부하고 계시거나 이쪽에 많이 담그신 분인 것 같아. 발음이랑 어미 처리가 남달라요.
이거 걸어두겠습니다.
사랑해. 굵은 톤으로 미안하고 감사하고 그래.
감사하고 그래도 잘 리어 읽으시잖아. <laughs> 이건 너무 사기다.
늘 생각나는 사람들이 될 거야. 사랑하는 사람들은 왜 그렇잖아.
와, 너무 사기다.
생각하면 웃고 있거나 울게 되거나 고
와, 이분 진짜 넘사벽인 것 같아.
내가 이
이야, 코짱 좋아.
사랑해.
<laughs> 그 빛남.
어찌 만나지 못하셨습니까? 그 아이는 이미 이 세상에 없기 때문이다.
아, 자꾸 조매력 생각나.
아직 그 아이를 못 보내주었다.
씨. 아, 부금.
무녀는 훈련과 대화를 나눌 수 있다 하던데 사실이냐?
자, 그 남자 감사합니다.
어, 견, 견자희님, 어, 골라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어, 제가 옛날부터 인터넷 방송을 많이 봐가지고요.
미친.
견자희, 견자희님 팬이었는데요.
어떡해.
예, 가, 가, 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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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사, 사랑합니다, 견자희님.
어떡해.
사랑해, 견자희.
나 너무 부끄러워. 그 우선 감히 제가 탈락시키고 고르게 된 많은 스트리머분들한테 너무 죄송하고 보실 줄은 몰랐어요, 많은 분들이. 어쨌든 모짜님 봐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방송 조금 더 먼저 했다는 이유만으로 주제넘게 골라서 <laughs> 죄송합니다.
그게 갈 줄은 몰랐어 진짜 나는. <laughs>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친한 사람들한테 견자희 아냐 해가지고 그 사람 뭐하는 사람인데 물어봤어 누가. 그때 라디오도 하고 막 뭐도 하고 뭐 나름대로 내가 좋았던 거에 대해서 설명하고 말해줘. 근데 그걸 내가 듣고 있는 거야. 손 떨려. <clears throat> 다시 하자. 모짜님한테 전달해드릴 거 다시 하자. 아, 모짜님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하고 저도 사랑해요. <laughs> 이게 더 이상해. <laughs> 나 왜 이렇게 뭐든지 간에 부끄럽지? 아, 나 너무 부끄러워 진짜. 아, 쥐구멍 찾고 싶어. 아. 제 유튜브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영상도 준비되어 있는데 어떠세요? 사랑해요.